어린이 여러분 안녕! 오늘 아브라카다브라 선생님이 어린이 여러분께 재미있는 영어 동화 읽어줄게요. 선생님이 한 문장은 영어, 한 문장은 한국어로 설명할 테니까 귀 쫑긋하고 잘 들어봐요. Family Fun! 즐거운 가족. 자, 우리 가족이 무엇하고 재밌게 노는지 함께 볼게요. 와, 너무 예쁘네요. What do we do with our families? 우리는 가족들과 함께 무엇을 하며 재밌게 보낼까요? 꽃도 보이고 나비도 보이고 여기 고양이도 있고 강아지도 있네. 그러면 우리가 뭘 하면서 즐겁게 가족이 시간을 보내는지 다음 페이지 볼게요. Wow, we eat food. 우리 가족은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어요. 맞아요. 가족은 함께 맛있는 음식을 즐겁게 먹죠. 또 우리 가족은 무엇 하면서 재밌게 보낼까요? 오, we read books. 책을 읽는데요. 우리 가족들은 함께 책을 재밌게 읽어요. 그리고 또 뭘 할까요? We sweep. 이 sweep이 뭘까? 보면 엄마도 청소, 아빠도 도와주고 맞아요. 가족은 또 함께 즐겁게 청소도 함께 한대요. 또 우리 가족은 뭘 즐겁게 할까요? Oh, we wash. <gasps> 닦아요. 뭘 닦아요? 아빠가 설거지할 때 엄마가 도와주고 또 어린이 여러분도 함께 즐겁게 설거지를 함께 한대요. 또 우리 가족은? Oh, we ride bikes. 어린이 여러분, 선생님하고 우리 bike 배웠잖아요. Bike는 자전거잖아요. 우리 가족은 함께 엄마랑, 엄마가 여기 있네. 엄마랑 아빠랑 또 어린 우리랑 같이 함께 자전거도 탄대요. 또 we go on the bus. <gasps> 엄마랑 버스를 타기도 한대요. 붕붕붕. 엄마랑 함께 버스 타고 가면 재밌죠? 또 우리는 가족들과 뭘 할까요?
We play ball. Ball 공이네요. 맞아요. 엄마랑 아빠랑 또 우리 어린이들이 함께 가족이 즐겁게 공을 갖고 재밌게 논대요. 또 우리 가족은 뭘 할까? 오, we fly kites. 어린이 여러분, kites가 뭔 줄 알아요? Kites는 연이에요. 그래서 공원에 가서 아빠랑 엄마랑 또 어린이 여러분들이 연을 날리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죠. We play with the dog. Dog이 어디 있을까? 멍멍멍. 그렇죠. 멍멍이가 여기 있네. 그래서 우리 가족은 또 강아지와 함께 즐겁게 함께 놀아요. 그 다음엔 또 누구랑 놀까? We play with the cat. Cat. Cat이 어딨나? 여기 있네요. 고양이와 함께 또 우리 가족은 즐겁게 놀기도 한대요. Wow, we have fun together. 그래서 우리 가족은 즐겁게 함께 논대요. 여러분 항상 엄마와 아빠와 그 다음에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놀죠. 오늘도 아브라카다브라 선생님이 읽어준 영어 동화 재미있었어요? <gasps> 재미있었다고요. 그럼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동화 갖고 아브라카다브라 선생님 올게요. 그때까지 안녕. Bye.